아바타 길들이기, 야, 여행사로 자리를 옮겨가지고 우리 재황 씨와 함께 왔습니다. 예. 아, 나는 여행사의 직원이다, 이런 생각으로 하시고요. 뭐 어차피 뭐 개인기, 위트, 센스, 재치, 유머가 없다면 저희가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믿고 맡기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예. 자, 화이팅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재황 아바타 길들이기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출발하세요.
예.
자, 이재황 씨가 이제 들어갑니다. 좋았어요. 재황 씨 잘 들리죠? 들리면 들리는 척을 하면 안 돼요. 그쪽만 봐, 웃, 웃어 지금? 웃어요? 웃음이 나옵니까? 지금 저 이재황 씨가 사장이에요, 사장. 앞에 계신 분이 김 부장님이에요. 네, 해보세요. 어이, 김 부장.
네, 김 부장.
예.
웃지 마시고, 웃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무슨 목적으로 오셨죠?
무슨 목적으로 오셨죠?
저 이- 여기서 항공권 사서 태국 가거든요. 다음 달에.
아,
아, 연락 뻥따이?
별로 뽕따이?
예?
사와디카, 사와디카.
사와디캅,
고마카.
아, 이직하셨구나.
코콩캅.
<laughs> 코콩카.
아, 예. 아니, 근 이거 여쭤봐도 되는 거 맞아요? 연예인 같은데?
아, 예.
아, 연예인 맞는데
아, 연예인 맞는데 제가 부업으로
아, 예.
저희 아버지랑 같이 여,
아버지.
저희 아버지랑 같이
여행사하고 있어요.
아버지.
아버지
여행사하고 있거든요. 아버지,
인사드리세요.
인사드리세요.
예.
항공권 받으러 오신 건가요?
될까요?
아, 오늘 뭐 항공권 받으러 오신 건가요?
아니요, 항공권은 샀는데 저 일 년 가거든요.
아, 아.
비자 갱신 미리 여기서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음,
아, 그거는요.
음, 그거는요.
예.
아버지?
아버지,
예.
그거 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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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들한테 존댓말 쓰, 존댓말 쓰세요?
아, 왜 아들한테 존댓말을 하세요?
아버지는 가서 아버지 어깨 좀 주물러줘, 어깨.
아버지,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버지 해드리는 것도 없고.
아버지 해드리는 것도 없고.
손님, 아, 이 앞쪽으로 오세요. 아버지가
같이
손님 이쪽으로 오세요.
태국, 태, 태국 전공이거든요.
같이 주물러 드리려고.
이상한데.
아버지가 태국 전공이거든요.
아,
예.
태국에서 이 년 정도
태국에서 이 년 정도
아,
마사지사로 계셨어요.
마사지사로 계셨어요.
앉으고 앉으세요.
이쪽에 앉으세요. 예.
태국 갔다가 일 년 뒤에 오시는 거예요?
태국 갔다가 일 년 뒤에 오시는 거예요?
예.
어떤 일로 가시는 거예요?
어떤 일로 가시는데?
공사하는 거 거기 건설 쪽에
아, 건설이요?
어, 건설이요.
예.
아무튼 저 준비 잘 해드릴 테니까
저희가 이거 준비 잘 해드릴 테니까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 누군지 아시죠?
저 누군지 아시죠?
선덕여왕 안 봤어요? 선덕여왕?
선덕여왕 안 봤어요?
예?
선덕여왕.
예.
어, 그거 나왔잖아, 나왔잖아요.
거기 나왔잖아요, 저.
선덕여왕 안 봐요. 동이 봤나?
동이요?
에이, 나도 몰라보고 확 뛰쳐나가. 빨리.
아유, 나도 몰라보고. 아유.
어. 다시 들어, 다시 들으세요, 다시 들으세요.
죄송해요.
아유, 연기자가 인기 있고, 인기 있고 봐야 돼.
아유, 연기자가 인기 있고 봐야 돼.
잘생기면 뭐하냐고.
아니.
아, 잘생긴 뭐냐고. 예.
저 탤런트 이재황이에요.
저 탤런트 이재황이에요.
이제 아시겠죠?
아, 예. 아.
이제 아시겠죠?
예, 예, 예.
어디서, 어디서 보셨어요?
어디서 보셨어요?
선덕여왕이요.
뭐요? 뭐요? 웃지 마. 뭐요?
뭐요?
선덕여왕.
또, 또 돌면 뛰어, 뛰어나가 또. 아, 이 양반.
선동명에서 봤대.
아유, 이 양반이 진짜.
뭐, 몰래. 빨리 뒤에서, 빨리 뒤에서, 그 사람 뒤에서, 그 사람 뒤에서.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예.
선덕여왕 보셨다고 그랬죠?
선덕여왕 보셨다 그랬죠?
선덕여왕에서 어떤 역할로 나왔습니까? 제가.
선덕여왕에서 제가 어떤 역할로 나왔습니까?
가슴팍 치세요. 자기 가슴팍 빵.
제가, 제가 어떤 역할로 나왔습니까?
제가, 제가 하, 어디, 어, 어, 어디 어떤 역할로 나왔습니까?
삼.
장군?
아들로.
저 나, 전 나온 적 없어요!
저 나온 적 없어요.
뛰어나가!
아, 아유, 진짜.
전 나온 적 없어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편하게 들어오세요. 자기 의자 앉으세요. 예. 요즘 하는 작품도 이제 얘기하세요. 줄거리랑. 혼자 독백으로.
아, 웃어요 엄마에서 신머루 역으로 악역하고 있는데 더 열심히 해야 되겠네.
젊은 친구들이 날 잘 모르나 봐.
참, 젊은 친구들 날 자꾸 모르나 봐.
이름 때문에 그런 거야?
이름 때문에 그런가.
아이, 그럼 가운데 제자를 빼가지고
가운데 제자를 빼든가 해서
이황으로 해야 되겠다. 이황. 이, 이황.
이황으로 해야 되겠다. 이황. 이황.
이, 일어나세요. 나는!
나는 나는 이제
나는 이제 사태질 하면서 이황이야!
이황이야.
뛰어나가 방금. 이황! 이황! 이황!
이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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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황.
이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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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편하게 앉으세요. 들어와서. 들어와서 편하게 앉으세요. 예, 제가 이제 장난은 그런 거니까
저 장난으로 그런 거니까 <laughs> 편하게 생각하시고 일 보세요.
편하게 생각하시고 일 보세요, 이제. 예.
예.
저, 제 이름 뭐라고요?
제 이름 뭐라고요?
이재 이, 이, 이재황 씨, 이황 씨.
<laughs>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부장님,
부장님,
네.
혹시 저 아셨어요?
혹시 저 아셨어요? 안녕하세요.
좀 여쭤보고
아, 여기 앉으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이월 말에 발리를 갈 생각인데 가족여행이거든요.
아,
근데 너무 촉박하게 알아봐서 비행기표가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
음,
몇 명 가죠?
몇 명 가죠?
저까지 해서 네 명이요.
네 명.
네 명에
네 명에
천오백.
천오백.
네? 제가 알아본 거랑 다른데?
배 타고 가실래요? 배 타고?
직항으로, 직항으로.
그러면 배 타고 가실래요?
왜요?
직항으로.
지금 떠나시면
지금 떠나시면,
오월 오일 날 도착해요.
지금 떠나시면 오월 오일 날 도착해요. 오월 오일 날.
근데 혹시요, 뭐 어디 티비에서 혹시 나오신 적 있으신가요? 그냥
사실은 저 탤런트 이재황이에요.
저 사실은 탤런트 이재황이에요.
이재황이요?
네.
잘 모르세요?
저, 저 솔직히 아니 이름만 모르고요.
잘 모르세요?
어디서 많이 진짜 뵈셨거든요. 진짜.
정말 저 모르세요?
정말 저 모르세요?
뭐야 이게?
탤런트 이재황.
탤런트 이재황.
꼭 좀 기억해 주세요.
꼭 좀 기억해 주세요.
I say E,
I say E,
you say J.
you say J, E,
제,
E.
제.
Everybody 황.
Everybody 황, 황.
황. 아버지 같이. 황.
아버지 황,
황.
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일로 오셨어요?
어떤 일로 오셨어요?
저희 유럽 쪽으로 기차 여행 가려고요.
아, 예.
다음 달 말쯤에 한 삼 주 정도,
기차 여행이요?
기차 여행이요?
네, 유레일 기차 여행 가려고 하는데,
근데 그게 뭐예요?
근데 그게 뭐예요?
네? <laughs> 기차 여행이요?
스위스랑 프랑스, 독일 이렇게 가고 싶어요.
스위스, 프랑스, 독일.
이번 주 일요일 날 출발하는 여행 어때요?
이번 주 일요일 날 출발하는 여행 어때요?
네, 괜찮아요.
이번?
출발 비디오 여행.
출발 비디오 여행.
괜찮아요?
괜찮아요?
비교 여행이요?
<laughs> 어, 죄송해요.
좋은 데 하나 해드릴까?
좋은데 하나 제가 얘기해 드릴까?
평생 잊지 못할 추억 하나 만들어 드릴까?
평생 잊지 못할 추억 제가 만들어 드릴까요?
네.
좋은 데 해드릴까요?
네.
몇 명이서 가신다고 그랬죠?
몇 명이서 가신다 그랬죠?
저희 네 명이요.
네 명이서 가면은
네 명, 네 명이서 가면은
올 때는 두 명이서 와요.
올 땐 두 명이서 와요.
버뮤다 삼각지.
버뮤다 삼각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둘이, 네, 넷이 가면 둘이 와요.
둘이 와요. 둘이 가면
둘이 하면
둘이 가면
넷이 와요.
넷이 와요.
넷이 와요.
유럽 꼭 가셔야 되겠어요?
유럽을 꼭 가셔야 되겠어요, 그러면?
포기할게요, 유럽.
그러면은 추천해 주세요.
포기하는 포기했어요.
추천은 못해드리고 춘천 어때요?
추천은 못 해드리고.
네.
춘천.
춘천 어때요, 춘천?
추천이요?
응.
저 오늘 춘천 갈 건데.
저 오늘 춘천 갈 건데.
닭갈비 먹으러.
닭갈비 먹으러.
같이 가요.
뭐까지?
그래요, 가요. 일어나요.
아, 가죠.
콜.
일어나, 일어나요, 일어나.
콜, 콜, 콜.
어, 일어나요.
나가 나가 가지.
가죠.
가요? 진짜로?
아버지, 아버지.
예, 가요. 아, 저 먼저 퇴근할게요.
아버지, 저 먼저 퇴근할게요.
아, 예. 아, 예.
차키, 차키 좀 주세요, 차키.
저기 차키 좀 좀 주세요.
아버지랑 같이 가주세요.
예?
빨리 주세요.
아버지 맞으세요?
예, 한번 주세요. 예.
아버지 일찍 퇴근하세요.
아버지, 일찍 퇴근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들어오세요. 본부로 들어오세요. 본부로. 아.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가 됐습니다. 우리 이재황의 아바타 소개팅. 하나, 둘, 셋, 출발!
아, 예.
아니, 아니, 뽀뽀하는 게 아니고. 미안해요.